일단 오늘의 운세 테스트. 운이 좋다는 뜻이겠죠? 운이 빨린 게 아니라? 예, 오늘 운이 좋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 주 정산입니다. 월요일이 되면은 상자를 까는 대망의 날이 오는데 현타 오져요. 일단 재료 상자 10개, 전리품 상자 10개, 옵션 상자 12개, 하급 5개, 중급 6개, 상급 샤이어, 예, 이렇게 4개 이렇게인데,
이경수, 타코야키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하급 옵션석을 좀 밟고 시작하겠습니다. 애초에 일반에서는 저한테 중요한 게 없어요. 14강에서 10강 됐다고? 14강에서 갑자기 멈춰요. 야, 다 밟았어. 이렇게 깔끔하게 밟을 수가 없거든? 어떻게 일반 5개야? 아니야, 얘네 둘은 한 방에 까는 게 나은 것 같아. 상급 철괴, 파란색 루나리움, 상급 철괴, 비단천, 비단천. 아, 저 중급 3개 안 샀나요? 비단천. 야, 뭐야, 왜 이렇게 망했어? 아, 저기요. 이게 정상이군요. 아, 죄송합니다. 우와, 사파이어 게이드? 옵션석 샤이어를 까고 아니야, 전리품 먼저 까고 샤이어 4개를 깝시다. 응축된 냉기. 아, 좋아! 리플리의 무자비한 본능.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카모샤 좋아요. 응축된 불꽃 필요 없어요. 아이씨. 아, 리플리 정보 괜찮아요. 아, 갑시다. 샤이어 상자 4개입니다. 아, 개빡친다. 씨.
아, 까비. 피해방어 3% 나쁘지 않은데 나 4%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확인 좀 해볼게요. 피해방어가 내가 있나 없나를. 있어요. 필요 없어요. 아, 제발! 경치 증가! 경치 증가 제발! 내가 필요한 게 이거밖에 없어. 아, 근데 5%면은 근데 쓰려나? 일단 갖고 있을게요. 무기, 이제 뚜껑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라서. 공퍼? 치명타? 공퍼? 이젠 나올 때 됐지. 이제 느낌 왔어. 공퍼야, 공퍼. 근데 여러분들 잠겨있다는 건 중복이란 소리거든요? 그러면은 공속이란 소리예요. 네. 공속이란 소리예요. 스포 당했습니다. 마공포 안 묶어놨어요. 그런 쓰레기 안 묶어놓습니다, 저. 어? 아, 피해방어 7% 나와야 돼, 방패가? 저거는 합성해서 더 높은 등급 뽑아서 옮겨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 말은 즉슨 잠금을 풀어도 된다. 하나는 써도 된다. 한마디로 먹은 게 없네요, 저. 그쵸? 저 먹은 거 없죠, 지금? 기분탓 아니죠? 그냥 뚜껑 경치밖에 없는 거잖아. 그냥 바로 토벌당하네? 여러분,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진짜 이제 메인입니다. 앞에 거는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 단계였어요, 어차피. 그래서 빨리빨리 진행한 건데. 제발.
나이스. 얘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기사한테 줘도 되고요. 이거는 좋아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제발. 아, 감사합니다. 와, 잘 먹었다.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이제 이겁니다. 골드고퍼, 공소고퍼, 마공패. 이거는 여러분들 메모장으로 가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소고퍼가 하나 더 있어. 두 개야. 공소고퍼가 두 개라고. 제발 무기 공포 나오면 좋겠다. 망토예요. 망토예요. 망토. 나 안 봤어? 근데 뭔가 사퍼가 보인다? 뭐지? 이동속도야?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좋은 거예요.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여러분들은 이걸 딱 봤을 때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4퍼가 최고인가? 이거 나쁘지 않은 게, 왜냐면은 망토에 옵션이 넣을 게 없어. 봐봐, 4퍼면 이게 봐봐, 뽑을 게 회피 말고는 무게 증가랑 경험치밖에 없어. 망토에서 제일 좋은 거 하나 뽑은 거야. 이속, 경치, 회피 밖에 없어. 무게, 이속, 경치, 회피, 무게. 이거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득이에요. 근데 문제는 내가 물론 3퍼가 있어서 전설 나올 때까지 쓸 일이 없다. 가봅시다. 아, 까비. 근데 이게 일반 상자인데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야. 미쳤어. 개 잘 나오는데 이분? 이분 좀 느낌 좋은데? 야, 이거 진짜 중요해. 이거 088 나올 수 있다. 088. 088 나올 수 있어. 어림도 없지. 우와! 또 나왔어! 088일 수 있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축하드려요. 지존입니다. 이거 전설 장갑 사셔서 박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야, 옵션색이 왜 이렇게 많으셔? 뭐야? 선생님! 별로 안 기쁘셨겠는데요? 뭐야? 하나 더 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오케이. 방무오퍼. 소스. 괜찮지? 괜찮지? 이건 베스트. 야, 미쳤다. 그냥 운 개 돌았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미쳤다. 근데 존나 미친 건 이렇게 운이 좋은데 아직 0.001%가 없다는 거야. 최상급 철개도 나왔는데 크리스탈 또 나왔어. 이거는 결제하신 거예요. 나비로 사신 거예요. 나비로. 야, 또 나왔어 크리스탈. 야, 내 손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와, 돌았다. 투피는 투치의 검치 뽑았는데 그것까진 내가 좀 힘든가 봐. 카모샤. 버그인가? 지금 잠깐 멈춰가지고 안 깐 건데 다시 나온가 봐.